아, 이건 아니지. 이건 아니지. 여보세요? 뭐야, 그 눈은 사람 신경 쓰이게. 아, 아, 죄책감이야. 저번 사내 고발 때문에 죄책감 느껴서 이러는 거야, 지금.
막상 보면은 감정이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정신 차리면 또 걔가 하자는 대로 다 하고 있고. 이런 신경정신학적 징후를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?
야, 이호수! 어, 야, 이호수. 아, 인사도 안 하고 가게?
안녕.
어, 어, 너 진짜 인사만 하냐?
왜 따라타? 누가 보면 어쩌려고.
뭐, 뭐 어때?
공과 사는 구별하자고.
공과 사는 구분하는 사람이 그렇게 내 편을 들어줘?
뭐?
너 아까 나 도와준 거 아니야?
내가 유미래 널 왜 도와줘?
야!
왜?
야! 이호수! 나와!